지금 크게 남기면 그만큼의 손재가 같이 따른다고 하거든요. 뭔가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아. 막, 뭐 행복해. 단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.
오늘은 2020년 토끼띠 분들.
각자 사주팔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토끼띠의 기본적인 진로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사람에 대한 고민, 뭐 직장 상사가 괴롭혀서 힘들어요, 이동을 해야 되나요? 뭐 이런 사연들. 자, 4월 운세 보면은 99년 22살이에요. 새로운 시작이라는 게 들어있어요. 기운이 막 업이 돼서 막 이것저것 하고 싶은 의욕도 많이 생길 수 있는 시기라고 보고요. 근데 후반으로 20일이 지나면서부터는 기운이 약간 떨어져서 좋지 않다. 그래서 20일 이후에 생기는 일들은 섣불리 추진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같이 누구랑 뭐 친구들이랑 우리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같이 도모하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87년 34살 이때는 결혼운이 상승하는 시기예요. 그래서 문서에 움직임이 있고 안 되는 문서도 이때에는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못 받은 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해결이 될 수 있는 시기니까 열심히 움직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새로운 인연, 새로운 사람 변동 수가 들어와 있는 시기니까 뭐 애인을 지금 현재 애인이 있는데 또 다른 이성을 만나게 된다던가 이런 수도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건강면에서는 좀 체크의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아직은 경미한 상황이라도 이게 나중에는 좀 커질 수 있다고 그러니까 건강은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75년 46이에요. 이 나이 때에는 인간의 바람, 이성 문제, 이성 때문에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프고 가슴앓이, 마음앓이를 해야 되는 시기로 들어오고요. 또 구설 때문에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. 또 일적으로나 보면 좀 잘 된다고 경고망동을 하시면 나중에 이제 손재가 따를 확률이 크니까 차근차근 하나하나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5월, 6월, 9월생들은 문서로 되게 좋아요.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63년 58세 문서 좋아요.
부동산 좋아요. 이사, 계약 뭐 이런 거 다 좋으니까 문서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게 좋겠고요. 뭐 사시던 파시던 다 좋은 문서로 들어오니까 4월에 빨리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과한 욕심은 조금 부리지 마시고 현재 상황에서 조금 더 이익을 보는 상황까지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크게 남기면 그만큼의 손재가 같이 따른다고 하거든요. 큰 욕심을 내서 내가 뭐 건강이든 아니면 다른 걸로 손재를 볼 일이 있다고 하니까 조금 욕심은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식들한테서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으니까 또 이것 또한 좋은 일이고요. 9월, 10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건강으로 지금 들어오는데 건강으로 뭔가 다칠 운이나 이런 게 들어와 있으니까 9월, 10월 특별히 조심하세요. 22살 이동이 많은 달이에요. 여기저기 움직일 일이 많고 주변에서 또 많이 찾아. 그러다 보니까 뭐 음주 가무를 할 일도 많고 한참 그럴 나이대잖아요. 그래서 조금 휴식 시간을 주는 게 본인 자신한테 휴식 시간을 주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너무 무리하게 어울리고 놀다 보면 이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으니까 나이가 어리시다고 자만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또 34살 뭔가 결정할 타이밍이에요. 이성이면 이성, 아니면 직장이면 직장, 뭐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직장을 옮겨야 되나 그냥 눌러 앉아 있어야 되나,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혼돈의 시기가 들었으니까 이거는 각자의 사주마다 틀리니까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46살 뭔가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아. 막 뭐 행복해. 단 사람을 너무 믿지는 마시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서 짚어보면서 가시면 즐거운 일 그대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58살 일단 도장, 문서 조심하셔야 돼요. 찍는 거, 또 그 전에 들어있던 뭐 문서들도 요 시기 때 조금 심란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누가 땅 팔을래? 뭐 살래? 싼 값에 나왔는데 하지 마세요. 이 시기는 피하셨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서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손재수가 들어있는 달이니까 추진은 하지 마시고 지켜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또 이동수단의 문제가 좀 생기겠는데 뭐 차가 고장이 난다던가 큰 사고수는 아니지만 다치는 수도 들어있으니까 주의하시면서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